지금 오늘 촬영할 거는 견적서 공개입니다. 프로젝트 X 현장에 대한 견적서 공개를 하는 시간이에요. 디자인 컨셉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다 알려드렸고, 이제 견적서를 제출했습니다. 그제 제출했고, 그 견적서에 대해서 한 번 더 읊어내는 그런 시간을 가질 텐데요. 이 썰을 풀면은 이 현장과 관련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실까봐 좀 그런 오해는 안 하시면 되고, 썰 좋아하셔가지고 썰 하나 풀고 넘어가려고 하는 겁니다. 썰 하나 풀고 넘어가려고 하는 거니까 이 현장이랑 관계 있다 생각하지 마세요. 안녕하십니까. 미쳐야 미친다 광성앤 아키노TV 박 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야, 썰 푸니까 그렇게들 좋아하시더라고요. 썰. 근데 이런 썰 좋아하면 썰 풀 거 많은데 재밌는 일 많아요. 건설사를 운영한다는 게 참 쉽지만은 않은 것 같아요. 오늘 격려의 응원을, 격려의 말씀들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보람 있다 이 생각을 하긴 했는데, 그런 보람은 좋은 보람이 아니죠. 그런 일이 없어야 되는 게 정상인 거니까 응원의 말씀을 듣고 다시 화이팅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뭐 이미 다 극복했습니다. 이미 다 극복했고 타격도 많이 안 왔어요. 열만 받았을 뿐이지 웃긴 사람들 많아요. 아직까지 조금 더 진행하고 있는 게 있는데 잘 해결되지 않겠습니까? 지금 오늘 촬영할 거는 견적서 공개입니다. 프로젝트 X 현장에 대한 견적서 공개를 하는 시간이에요. 디자인 컨셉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다 알려드렸고, 이제 견적서를 제출했습니다. 그제 제출했고, 그 견적서에 대해서 한 번 더 읊어내는 그런 시간을 가질 텐데요. 이 썰을 풀면은 이 현장과 관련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실까봐 좀 그런 오해는 안 하시면 되고, 썰 좋아하셔가지고 썰 하나 풀고 넘어가려고 하는 겁니다. 썰 하나 풀고 넘어가려고 하는 거니까 이 현장이랑 관계 있다 생각하지 마세요. 한번 썰 한번 풀어볼게요. 아, 이것도 썰 풀면 또 시간이 좀 갈 낀데 좋아하시니까 썰을 풉니다. 이 썰을 푸는 이유, 심심하고 할 일 없어서 썰을 푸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이런 경우가 있으니까 조심해라. 시공사도 조심해야 되고 건축주도 조심해야 된다. 이거는 건축주와 저희와의 문제였어요. 저희가 법정까지 가서 승소라기보다 사실 그 건축주가 항복했죠. 항복 해가지고 서로 화해는 했고 합의를 끝낸 상황입니다. 결론은 그런데 그 일련의 과정이 중요해요. 자, 일련의 과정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바야흐로 2019년이네요. A가 아키우노, B는 건축주예요. 이 와중에 A-가 있었어요. 요렇게 관계가, 여기도 건축주예요.
이 현장도 문제가 있었어. A- 현장. 아, 이 일이 커지네. 이 A- 현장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면, 그때 우리가 이메일로 문의를 받고 막 할 때예요. 우리가 항상 이거 클라이언트 대화 관련된 거는 저희가 메모를 다 하거든요. 일을 하든 안 하든. 258번 손님이었는데 258번이 컨설팅에 대한 상담을 물으셨어요. PF 대출에 관련돼서 PF를 어떻게 하면 되냐. 사실 그렇게 처음에 문의가 오셨는데 제가 하기 힘듭니다 하고 좀 넘어갔었던 현장인데 그 이후에 연락이 오셨어요. 뭐라고 연락이 왔냐. 공사 대금은 얼추 다 나갔는데 공사 진행이 안 되고 있습니다 라고 연락이 온 거예요, 저희한테. 기성이란 게 있죠. 기성. 기성금이란 것은 공사를 진행한 상황에 따라 자금을 집행하는 거예요. 근데 기성금이라 했을 때 이런 경우가 있어요. 공사에 진행되는 내용이 있고요. 우리가 기투입한 내용이 있어요. 이거 앞전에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창호라든지 철근이라든지 H빔의 경우에 H빔 구조라든지 이런 것들은 돈을 써야만 제작이 돼요. 빔 같은 경우에 물량이 많으면 2달 이상 걸린다고요. 그러니까 2달 전에 돈을 줘야만, 자재비라도 줘야만 설치가 돼요. 그래서 공사 진행한 사항에 따라 지급한다 했을 때 H빔이나 창호나 미리 기발주가 들어가야 되는 돈도 사실은 기공사 금액이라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것까지는 주는 게 저는 인정이 된다. 저도 그렇게 해야만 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A-에서 얘기하는 게 기성금이 80% 정도 지급을 했는데 공사가 지진부진하고 돈이 20%밖에 안 나요. 공사가 안 되고 있습니다 라고 연락이 온 거예요, 저희한테. 공사 진행이 원활하지 않다. 박 대표가 이런 거 좋아하잖아. 이런 거 파헤치는 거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현장에 갔어요, 제가. 현장에 득 간데 공사 진행률이 한 60% 정도밖에 안 되는 거야, 이게. 그래서 이게 사람이 심리라는 게 참 웃긴 게, 사람 촉이라는 게 무시 못한다는 게 건축주가 조금 이상해서 연락이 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일정을 마치고 창원 내려갈 때 중간에 한번 들릴 텐데 그래도 괜찮냐 라고 얘기를 하니까 무조건 와달라. 늦어도 관계없다. 아, 새벽 12시 넘어서 도착하기 괜찮냐. 아, 괜찮다. 니만 괜찮으면 온나. 우리 괜찮아. 갈게요. 해 갔어요. 근데 그 앉은 자리에서 12시부터 4시까지, AM 12시부터 AM 4시까지 대화를 나눴는데, 대화의 내용인 즉슨 이거 분명히 곧 하청업체에서 연락이 올 것이다. 왜? 원청으로부터 돈을 받지 못했다는 내용의 취지로 아마 건축자한테 연락이 올 것이다. 제가 내용을 파보니까 그 건설사가 돈을 해묵었어. 돈이 없어 지금. 그러니까 공사 진행할 여력이 안 돼요, 이때 당시에 보니까. 그래서 곧 연락 올 거다 했는데 이틀 있다가 연락이 와가지고 너희가 돈을 안 줘서 어떤 어떤 종합건설회사에서 우리한테 돈을 못 준다는데 왜 돈을 안 주노? 얘기가 오자마자 저희한테 다시 연락이 왔어. 대표님 이거 해결 좀 해주세요. 그래서 제가 일종의 소정의 금액을 받았지. 왜냐면 경비는 있어야 되니까. 그냥 갈 수는 없잖아. 이게 나도 할 일이 있고 그 시간 동안 뭘 해야 되는데. 이런 상황이 터졌잖아요. 지금 상황이 터진 거야 지금. 붕 터졌습니다. 상황이 터진 현장은 무조건 다 불러 모아야 돼. 그래서 제가 공지를 해라 했어. 이때 안 오면 돈 받을 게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안 온 거라고 판단할 테니 무조건 다 참석을 하시라 라는 어떤 공문을 보내고 한 달 뒤에 약속을 잡아달라 해서 한 달 뒤가 돌아왔어. 한 달 동안 아니나 다를까 일이 1%도 진행이 안 됐고 딱 멈춰 있었어, 현장이. 그러니까 돈을 제법 많이 지급이 안 된 거예요. 예를 들어서 10억에 80%면 8억이잖아요. 20억에 80%면 16억이에요. 약 20억이 정도 되는 금액이었는데 16억을 지급을 했는데 실제로 공사비로 투입된 비용을 제가 파악을 해보니까 한 10억 정도, 6억 정도가 공중에 분해된 거예요. 제가 이 공사비 견적서를 봤을 때 견적서는 뭐 크지도 않고 20억이면 충분히 하겠다. 좀 비싼 금액이긴 하나 충분히 할 수는 있겠다. 뭐 근데 이제 계약을 해놓은 상황이니까 계약을 엎을 수는 없잖아 이게. 그러니까 그 계약대로 가되 20억이면 충분하다. 견적이나 계약이 나쁜 건 아니다. 해서 들여다보기 시작하니까 10억의 공사비로 투입이 됐고 6억 정도가 비어 있는 거예요. 자기들끼리 머리를 썼어. 건설사가 있으면 건설사에서 내보낸 소장이 있고 소장 사이에서는 하청들이 있잖아요. 이건 제가 한번 다 말씀드렸잖아요. 웃긴 게 여기로 돈이 입금이 돼요. 돈이 입금이 되는데 입금이 됐다. 이 하청에서 어디로 입금하냐? A라는 업체로 입금을 하는데 이게 알고 보니까 건설사 대표의 딸. 그러니까 돈이 뺑글뺑글 도는 거라 이렇게. 제가 이걸 또 다 파악했다는 거 아닙니까? 이 하청이라는 사람, 이 현장에 돈이 투입이 안 됐고 이 현장에 들어오지도 않은 사람인데 왜 여기 돈을 보냈습니까? 이 사람 누굽니까? 하니까 알고 보니까 결론은 얘 딸이야. 딸도 있고 아들도 있고 사촌 동생도 있고 너무 많은 거지. 이 돈이 6억이라는 돈이 이리 섞어 섞어 돌아가지고 건설사로 싹 들어간 거예요 이게. 이걸 이제 파악을 하고 전체 모인 자리에서 20억 공사 중에 16억을 우리는 지급을 했다. 지급한 내역 봐라. 그리고 저쪽에서 공사 내역으로 지급한 서류를 줬으니까 내용을 파악해보니까 딱 이거다. 16억을 받아서 16억을 지출한 것처럼 저희한테 이체 내역서를 보내줬지만 분석해보고 파악해보니 한 6억 정도는 공사에 필요 없는 돈으로 흘러갔더라. 그 밑에 앉아있는 하청업체들한테 다 얘기했어요. 아, 이 모든 금액은 건설사에 우리는 지급을 했고 이 정도 금액이면 충분히 여러분들 금액 다 해결되니까 이쪽에 가서 얘기를 해라. 건축주한테 얘기해봐야 당신네들은 얻을 수 있는 게 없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해결책을 모색을 해야 되는데 건설사야 네가 이거 책임질래? 책임지고 준공까지 가져갈래? 아니면 여기서 타절정산해서 정리할래? 타절정산을 하면서 이 밑에 하청은 네가 다 책임져야지. 당연히 네가 데리고 온 사람들 네가 다 책임져야지.
우린 돈을 줬고 네가 돈을 지급 안 했고 네가 횡령했으니까. 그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제 결국 이제 자기네들 고민을 해보겠대. 저는 사실상 건설사 편도 많이 들었어요. 6억이라고 내가 분별했는데 건축주는 6억이 아니다, 10억 정도 된다 이거야. 그래서 내가 그거는 억지 주장입니다. 제가 봤을 때 이거는 충분히 쓴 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정도 하는데 이 정도는 들어갑니다 하면서 건설사 편을 들긴 했어요. 진짜 중립적인 입장에서 딱 분별한 게 한 6억 정도, 5억 몇천만 원 정도 됐어요. 그래서 정리를 했는데 건설사에서 연락이 온 거예요. 책임질게. 그래서 건설사에서 직불한 내용을 확인을 받고 뭐 이것저것 정리해서 건축주한테 피해 안 오도록 하는 범위 내에서 공사를 마무리한 이런 상황이에요. 이 사람 있죠, 이 사람. 이 사람은 방금 얘기했던 그런 관계였어요. 그러면서 저희가 이제 중간에 디자인 요소를 조금 조금 가미해가지고 이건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정이 쌓인 거죠. 그거에 대한 비용을 받지 않고 어드바이스 해가지고 정말 이쁘게 지금 완성을 해 놓았습니다. 굉장히 지금 유명한 카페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현재 그 지역에서 랜드마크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A-라는 사람은 저를 얼마나 좋아하겠어요. 사실 그 공사도 멈출 뻔하고 영업도 못할 뻔했던 곳을 잘 해결해서 영업을 할 수 있게 해드렸고, 건설사도 딱히 그렇게 피해를 본 건 아니잖아. 자, 그러니까 관계가 좋을 거 아니야. 그래서 A-라는 사람이 B라는 사람을 소개를 시켜준 거야. 이렇게. 어떻게? 우리한테, 우리 업체에 소개를 시켜준 거지. 근데 저희 회사가 소개 공사는 잘 안 해요. 여기도 약간 현장이 조금 복잡했어요. 올바른 땅에 건물 짓고 끝, 이게 아니고 엄청 복잡했어요. 어떤 게 복잡했냐면, 일단 첫 번째로 건축 자금이 모자랬어요. 두 번째가 이건 관계자가 많았고, 3번 토지의 일부를 시에다가 임대를 내줬어요. 빌려줬어요. 임대를 해줬다 했죠. 4번 임대를 해준 이유가 그 지역에서 도로공사 한다고, 도로공사 하는 데 있어서 우회도로가 필요하다. 그 몇 개월이면 되니까 우회도로를 사용할 수 있게끔 이 땅을 조금 빌려주면 안 되겠니? 해서 빌려줬다는 거예요. 도로공사 하는 사람, 토목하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도로공사하는 업체에서 토목공사를 좀 해주기로 했나 봐요. 그러니까 막 이렇게 복잡한 사항들이 있어서 저희는 공사를 하지 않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단 말이에요. 기억나죠? 제 그때 캠핑하면서 라이브 한 사례가 있어요. 여기 한번 보면 있어요. 그때가 한참 다툴 때예요. 제가 거기 한 달 넘게 살았잖아. 텐트에. 제가 한 달 살고 우리 직원 한 달 살고 근 1년을 그래 돌아가면서 한 달씩 살았던 현장이에요. 자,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공사를 하기 싫었는데 점점점점 다음 편에 계속. 이거 좀 길단 말이야. 이거는 진짜 제대로 알려줘야 돼. 이거는 어떤 현장이나 있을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이건 꼭 정확하게 알려드리는 게 맞는 것 같다. 이 썰 재밌어요. 이것도 정리해드리면 A-라는 사람이 건축주가 문제가 생겨서 그 문제를 제가 아주 깔끔하게 해결해 드렸고, 그 A-라는 사람을 통해서 B를 만나게 됐는데 현장이 너무 복잡한 관계가 얽매여 있으니 아, 저는 공사를 하지 못하겠다 까지만 얘기하고 다음 편에 하하, 좋죠. 딱 좋습니다. 궁금하죠? 궁금할 겁니다. 다음 편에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프로젝트 X 현장에 대해서 <laughs> 견적서 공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택입니다. 주택 120평 정도 되는 현장입니다. 디자인 컨셉 얘기해드리면서 알려드렸던 건물이에요. 조금 변화가 있었어요. 집에 비를 맞고 가기 싫다라는 어떤 클라이언트의 요청과 제안 때문에 요 밑에 쭉 이렇게 저 안에까지 들어가는 지하주차장이 생겼다. 지하주차장과 스크린 골프장이 좀 생겼어요. 여기 수공간도 있고요. 여기는 다 조경 공간으로 변경했습니다. 뭐 디자인 컨셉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 게 아니니까 이 도면에 대해서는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거를 2층으로 보냈고요. 여기 있는 주방을 이쪽으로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거실을 이쪽으로 보내게 되고요. 나머지는 이렇게 진행하게 되고, 1층 같은 경우에는 반려견이 생활하는 공간들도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좀 꾸몄어요. 2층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지하 1층으로 보냈고요. 그리고 요쪽 섹터를 사모님, 그리고 요쪽 섹터를 사장님, 요쪽 섹터를 드레스룸으로 제가 계획을 했습니다. 한마디로 이렇게 각자의 방에 길은 다 있고요. 드레스룸으로 와서 각자가 이렇게 흩어지게끔 드레스룸에서 옷 갈아입고 각자가 자기 방으로 따로 사시려고 하시더라고. 왜냐면 사모님이 하고 싶은 게 따로 있고 사장님이 하고 싶은 게 따로 있으니까 재밌었어요. 이게 나중에 대화를 하면서도 아, 왜 내 자리를 자꾸 더 양보를 해야 되냐, 네 자리를 좀 달라, 난 여기가 좋다 저기가 좋다, 이 얘기가 좀 많았어요. 재밌었습니다. 자, 그런 상태에서 견적서 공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접 재료비는 9억이고요. 노무비는 5억입니다. 장비 사용료는 2억 3천입니다. 이렇게 정리가 되고요. 총 그래서 절삭금 포함해서 16억 4,600에 계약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내용을 보면은 인테리어 포함이고 인입, 토지 측량, 진해량, 암석 제거 등 건축주 토지에 해당하는 건축주 부담 사항이다. 내비공과 철근은 1개월 동안이고 주거용 가구, 잡비, 보증 수수료 등은 별도 사항입니다. 라고 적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집계표가 있고요. 16억 4천 나와 있고요. 주택 부분에 있어서 이렇게 공사가 들어가고 각 공정별로 들어가는 일에 대해서 들어가는 금액에 대해서 적어놨는데, 근데 이렇게 보면은 뭐가 이렇게 많냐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도대체 무슨 공사에 어떤 공사에 어떻게 들어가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한번 볼게요. 가구공사 있죠. 가구공사. 가구공사가 한 8천만 원 들어가요. 주택이 상가보다 비싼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가구공사. 드레스룸 들어가죠. 싱크 들어가죠.
뭐 붙박이장 들어가죠. 신발장, 팬트리 뭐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공사 단가 차이가 조금 날 수밖에 없습니다. 상가시설하고는. 오히려 상가시설 같은 경우에는 인테리어가 빠지면 조금 줄 수는 있겠죠. 다만 인테리어가 포함되어 있는 카페라든지 뭐 그런 공사라 하더라도 주택만큼은 또 안 들어요. 근데 뭐 스테이라든지 풀빌라라든지 또 그러면 이제 집처럼 들어갈 건 또 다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이제 금액 차이는 있는데 아무튼 상가와 주택의 차이는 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가설공사 8천만 원 들어가고요. 공조가 3천만 원 들어가요. 자, 공조라 하면 뭐가 있냐면 에어컨 있죠. 그 에어컨하고 클린룸 공사할 때 그래요. 밖에 있는 공기를 안으로 유입시키면서 필터링해서 좋은 공기만 들어올 수 있게 하는 그런 공조 시스템들이 포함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내장 목수 공사 비용이고요. 그리고 샌딩 공사라고 있어요. 벽체나 바닥이나 이렇게 간다는 거죠. 샌딩 공사. 그리고 도장 공사, 실내외 도장 공사가 포함이 되어 있고요. 마루 공사, 그리고 외장 목수. 외장 목수라 하면 어떤 게 있냐면 형틀 목수 비용이에요. 노임인 거예요. 형틀 목수 노임. 그리고 방수공사가 들어가 있고 본사 자재비가 있죠. 본사 자재비에는 뭐가 있냐면 레미콘, 철근 그런 자재비 있죠. 본사에서 지급해야 되는 자재비. 그리고 본사 직영공사가 있고요. 토목공사가 본사 직영으로 통상 많이 들어가요. 그리고 본사 관리비, 치핑공사라는 게 있는 치핑 벽체 외장 마감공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설비공사, 이것도 상가랑 좀 차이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고급주택 같은 경우에 일부 금액으로 임팩트를 줄 수 있는 것들은 수전이나 위생도기들 그런 것들로 임팩트를 줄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런 비용이 포함된 금액이고, 그리고 금속공사가 있고 전기공사, 조견공사, 창호공사, 철근공사. 이거 철근공사는 철근 아까 자재비 아니에요. 철근 노임입니다. 그리고 타설공사, 타설 노임이에요. 그리고 타일공사, 바닥 타일공사에 대한 비용. 그래서 이게 얼만데 라고 딱 정리를 한다면, 이 사람들이 희한하게 어떤 식으로 이제 통상 계산하면 이 금액에서 나누기 120평을 해버린단 말이야. 그러면은 당연히 공사비가 좀 높아질 수밖에 없는 거라고. 왜냐면 토목도 포함되어 있고 인테리어까지 포함이 돼 있으니까. 근데 이렇게 계산하면 사실 정확한 계산은 아닙니다. 제가 정확하게 계산한 방식이 여기 있습니다. 자, 토목공사 땅이 1028해배예요. 1028해배. 그래서 토목공사에 들어가는 토목공벽이나 기타 등등 포함을 했을 때 3억 4,700만 원이에요. 3억 4,700만 원. 토목공벽 포함해서. 그래서 3억 4,700만 원을 평당 계산을 해보니까 토목공사 비용이 111만 원 정도 들어가더라.
자, 그리고 인테리어 공사 한번 볼까요? 120평이죠. 120평에 한해서 인테리어, 우리가 지금 접목해 있는 인테리어 공사를 해볼 때 인테리어 공사 일체가 4억 3,100만 원이 들어가던 거예요. 평당 한 400만, 350만 원, 360만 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건축공사 일체 평 나니까 8억 6,700만 원 들어가는 거예요. 평당 한 720만 원 정도. 자, 그렇다면 이게 통상의 금액으로 봤을 때 토목은 110만 원, 건축은 720만 원, 인테리어는 360만 원, 이렇게 계산이 돼 가지고 평당 금액이 나온다라고 이렇게 정확하게 이렇게 분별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 서류가 있으면 아마 시청자 여러분들은 들고 가시는데 엄청 도움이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저희 건축주를 바라보면 우리 시청자를 바라보는 거랑 똑같아요. 우리 영상을 보는 사람을 바라볼 때나 우리 새로 이제 건축주나 똑같다고 해. 건축 종사자들이 아니니까 궁금하신 점 비슷해요. 그래서 제출한 서류를 그냥 보여드려도 충분히 도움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이 내역을 한번 좀 보면은 여기는 돈 지급 안 했죠. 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거 들고 들어가니까 취급을 안 한 거예요. 시스템 비계 비용이 제일 많죠. 왜 이게 시스템 비계 값이 왜 많이 들어가게 되냐면, 보시면 비계가 이렇게 다 들어가야 돼요. 이렇게 다 설치가 돼요. 이렇게만 설치가 되느냐? 그게 아닙니다. 이렇게 양쪽에 다 설치가 돼야 되고, 그렇게 되니까 이게 비쌀 수밖에 없죠, 사실상. 면적이 좀 넓다. 그래서 이 금액이 사실 제일 높고, 그 다음에 현장관리비, 처음부터 끝까지 들어가는 현장관리비고요. 강동바리, 합판 이렇게 받치고 있는 거 있죠, 세디. 그겁니다. 뭐 그런 비용이 좀 많고, 토목공사, 이거는 약간 설비 정도의 공사인 것 같고, 여기는 터파기 물량들 포함해서 공사 금액이 나와지게 됩니다. 여기는 철근 콘크리트 공사고요. 이게 다 자재비죠. 레미콘 자재비. 요거는 철근 자재비. 단가가 좋아요. 단가 있는 단가 그대로 가지고 왔기 때문에, 여기도 그대로 단가를 들고 왔기 때문에 나쁘지 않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 보면은 준공 후 공사도 있어요. 조적을 설치했다 조적을 부수는 공사가 좀 있는데 뭐 그런 것까지 포함이 된 거고요. 여기 타일과 마루 공사인데 1층 현관벽 바닥 보조주반 벽 바닥 놓임 해가지고 이까지가 타일이고 이까지가 마루예요. 타일 마루 공사 2번, 2층이 또 있으니까 193회에 대한 공사 자재비고요. 여기는 노임입니다. 그리고 가구 공사, 가구가 고급형으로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돈이 좀 제법 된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목공사를 봤을 때 내장 목공사 얘기하는 것 같아요. 내장 목공사 중에 현관, 중문 이런 것들은 인테리어가 아니고 금속으로 빠지죠. 금속으로 빠지기 때문에 아까 내장 목공사가 9천 얼마였는데 여기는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여기는 방수공사. 같은 공종이라도 이걸 목수가 하냐, 금속업체가 하냐, 금속업체가 하냐, 조적업체가 하냐, 이렇게 다 섞여 있기 때문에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거 분야별로 쫙 나눈 거 있죠. 그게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예요. 설비공사, 이게 설비공사, 전기공사, 창호, 도장, 공조, 이것도 공조, 조경, 일식. 전체적인 금액이 16억 4천만 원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근데 만약에 토목 옹벽이 없는 땅에다가 땅이 1028해배가 아니고 한 500해배 만들면 또 공사 금액 또 달라지잖아 이게. 그래서 평당 금액이 없단 말이야 이게. 평당 금액을 가늠하기 힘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렇게 견적을 싹 다 뽑아놓고, 아, 이대로 견적하면 우리 이 금액 정도로 계산이 됩니다. 이거는 결과론적인 거고, 요즘엔 평당 얼마입니까? 물어보는 사람 많이 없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은 이제 많이 학습이 돼가지고 그렇게 하지는 않습니다. 간혹 지나가다가 아유, 이거 뭐 하는 데입니까? 하면서 와가지고 평당 얼만겨? 하면서 하거든요. 할아버지. 에이, 평당 얼마? 옛날에 500만 원 했는데 하면서 이렇게 한다고. 500만 원 한테 가세요. 500만 원 한테 가세요. 아이, 그 참 깐깐해. 알았다, 550만 원. 아, 550만 원한테 가세요. 저희 그렇게 안 합니다. 아직 못 받아들이시는 분들도 있다. 이게 견적이 다 나와봐야 그 얼마가 나오는지 알지. 평당으로 딱 따져가지고 할 수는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다음 시간에 B를 만났는데, 네, 여기서 끝냈잖아요. 다음 편에 공개됩니다. 아, 앞전에 제가 구독 좀 눌러주려고 자꾸 얘기를 해서 그런지 이거 조금 많이 늘었습니다. 그래프가 이렇게 있으면 우리의 그래프의 각도는 이거예요. 이거. 약간 올라간 거 있는 거예요. 이게 아니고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근데 가끔씩 이렇게 탁 튀었어요. 이렇게. 지금 엊그제 내 구독 눌리달라 가끔 탁 튀었으니까 구독 좀 눌러주세요. 그 재미있습니다. 구독이 좀 늘어야 재미있고 하는 거니까 계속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